왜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맵거나 단 음식을 찾게 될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맵고 단 음식이 생각날까? 스트레스를 받을 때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떠올리시나요? 매운 떡볶이 한 입, 달콤한 초콜릿 한 조각. 지치고 힘든 날엔 이런 강렬한 맛이 더 간절해지곤 하죠. 그런데 왜일까요? 왜 스트레스가 우리를 맵고 단 음식으로 이끄는 걸까요? 이건 단순한 입맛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뇌가 보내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심리학과 뇌과학을 통해 그 이유를 흥미롭게 풀어볼게요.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하루 종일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 때문에 평소보다 더 강한 음식이 당기는 느낌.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들고 에너지를 빠르게 소모하게 만들죠. 그런데 뇌는 이 상태를 버티기 위해 즉각적인 보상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답이 바로 강렬한 자극을 주는 매운 음식과 단 음식. 여러분도 그런 적 있지 않나요? 힘든 하루 끝에 달콤한 디저트를 찾거나 갑자기 불닭이 간절해지는 순간. 왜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 음식이 떠오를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지친 하루가 끝난 뒤 초콜릿 한 조각을 입에 넣는 순간. 부드럽게 녹아내리면서 달콤함이 퍼질 때의 그 기분. 이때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순식간에 기분이 좋아지면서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게 바로 단 음식이 주는 즉각적인 보상 효과예요. 하지만 이 효과는 오래가지 않아요. 순간적으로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다시 급격히 떨어지면서 다시 당이 당기고 결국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여러분도 초콜릿 하나만 먹으려고 했다가 어느새 한 통을 다 비운 적 있지 않나요? 매운 음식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렇다면 매운 음식은 어떨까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불닭볶음면이 간절해진 적 있나요? 매운 음식은 단 음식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뇌를 자극합니다. 매운맛을 먹으면 뇌는 이 자극을 고통으로 인식합니다. 위험 신호를 보내면서 엔돌핀을 분비하죠. 엔돌핀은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면서 마치 운동 후에 느끼는 runner's high처럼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매운 음식을 먹으면 스트레스를 잠시 잊고 짜릿한 해방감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매운 게 더 땡기나요? 아니면 단 게 더 당기나요?
스트레스와 보상 심리의 관계. 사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가 맵고 단 음식을 찾는 이유는 단순한 습관이기도 해요. 이걸 보상 심리라고 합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이거라도 먹고 행복해지자. 여러분도 해본 적 있지 않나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평소보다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갑자기 매운 떡볶이를 찾아가게 되는 거죠. 문화와 개인 차이. 흥미롭게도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찾는 음식은 문화에 따라 다릅니다. 한국, 매운 떡볶이, 불닭볶음면, 매운 갈비찜. 서양, 초콜릿, 아이스크림, 도넛. 일본, 짠 라멘, 카레. 왜일까요? 사람은 어릴 적 위로받았던 음식을 기억하고 성인이 되어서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 무의식적으로 찾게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어릴 때 어떤 음식을 먹으며 위로받았나요? 그게 지금도 스트레스 해소 음식이 되었을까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맵고 단 음식이 떠오르는 이유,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물론 가끔은 떡볶이 한 접시, 초콜릿 한 조각으로 위로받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더 건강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떤 음식을 찾으시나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